저 지금 먹고 있거든요.
오케이. 먹어. 먹고 와. 쟤 나랑 대치 중이야. 먹었어?
네.
오케이.
와.
헤드샷.
제가 그럼 여기, 오빠 여기 보급에 3조.
결이야. 집에 붙어 있거든? 문 안으로 들어갔다. 이 집 안에 있어, 이 집. 빨간 집. 살리고 있겠다.
누가 이거 먹으러 온다.
어.
보급에 애들 붙었어요.
어.
오빠, 앞에, 앞에, 앞에.
나이스 샷.
아, 보급에 애들 붙었어요.
오케이, 오케이. 삼조끼 있다 그랬지, 거기.
아, 네, 맞아요.
까비. 우선 내가 뒤쪽 한번 봐볼게.
저기 있다. 오빠, 210 길리.
확인. 우리 내려가야 되네. 여기 자리 안 좋다.
아, 이거 어떻게 내려가지? 내려갈 수가 없네. 이거 뭐야?
라스트 둘. 좀 내려가자, 앞으로.
아, 오빠, 여기 바로 아래 있다. 하나 기절.
잡았어? 나이스야. 5초.
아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저기 바로 아래.
아이고. 아! 얘 아직 자기장 그거 밖이야. 나이스 shot!
나이스.
Wow! 희주 개멋있다. 와. 개멋있었어.